상황에 적절하지 않고 이 주변 상황과 상관이 없는 그러한 소리들을 내는 친구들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. 안녕하세요. 터치아이 대표 김승원입니다. 네, 오늘은 아이들 중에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소리를 딱 지르는 친구도 있고, 또 가만히 있다가 떼떼떼떼 있다가 크롱 어러러 이렇게 어, 소리를 뭔가 내는데 상황에 적절하지 않고 이 주변 상황과 상관이 없는 그러한 소리들을 내는 친구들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. 그래서 혼자 중얼거리는 소리 어느 정도 뭐 그게 생각이 났나 보다 라고 이해할 수도 있는데, 갑자기 소리를 꽥 지르게 되면 주변 사람들이 많이 놀라게 되죠. 왜 그런 건지, 또 갑자기 소리를 꽥 지르니까 뭔가 주의 환기하거나 다른 걸로 관심을 전환하기에도 굉장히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고, 또 특히 공공장소, 사람들 많은 데서 소리를 지른다거나 뭐 계단 같은 데서, 통로 같은 데서 소리를 지르면 또 그 소리가 더 들리잖아요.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석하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고민이 되실 수가 있으세요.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, 제가 최근에 부모님들한테 이런 얘기를 합니다. 자폐 성향이 있다는 것과 자아의 크기가 작다는 거는 거의 동일한 뜻으로 보셔도 됩니다라는 표현을 합니다. 이 뜻이 뭐냐면요, 제가 자아에 대한 얘기를 왜 계속 하냐면요, 이 자아는 어떤 역할을 하냐면, 우리가 눈사람을 만들 때 눈 뭉치가 있어야 돼요. 그러니까 스노우볼이라고 하죠. 그래서 이 눈 뭉치가 있어야 이걸 중심으로 눈이 점점 점점 이렇게 붙어지면서 우리가 원하는 눈사람을 만들기 위해서 이게 크기가 점점점 커지게 됩니다. 아이도 마찬가지예요. 나를 중심으로 내 생각과 싶은 욕구들, 나의 감정들, 이 자아를 중심으로 이런 것들이 연결 연결되어서 나에 대한 인식이 커져야 되는 거예요. 나에 대한 인식이 커지면 이 현재 시점에서 아이가 보고 듣고 생각하는 것들이 훨씬 더 자아 중심으로 건강하게 수용하고 건강하게 표현이 되는 거거든요. 제가 소리 지르는 것 관련해서 왜 이 얘기를 하냐면요, 자아의 크기가 작다는 거는 자아를 중심으로 주변에서 들었던 소리들, 주변에서 했던 사람들의 말들이 잘 연결되고 잘 이렇게 붙여지는 게 아니라 마치 수제비 떨어져 있는 것처럼 이 소리들이 그냥 둥둥둥둥 떠다니는 거야. 어떤 상황에서 이 말을 해야 되고 이 흐름에 적절한 언어나 소리가 어떤지, 이거를 나를 중심으로 내 생각과 내 판단에 의해서 잘 연결이 되어야 되는데, 자아의 크기가 작으면 이게 연결이 되지 않고 뚝뚝뚝뚝 떨어져 있게 됩니다. 그러면서 아이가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 어떤 게 그냥 톡 이제 생각이 나는 거예요. 그러면 그 소리나 그 말을 상황에 안 맞게 이전에 봤던 미디어가 또 반짝 생각이 나면 주변에서 사람들이 뭘 하든 나는 지금 밥을 먹고 있는 상황이든 친구와 놀아야 되는 상황과 전혀 별개로 그게 딱 떠오르면 그냥 크롱크롱 이런 소리를 하게 되고, 그다음에 아이가 기계 소리를 좋아했어요. 누르면 삐 소리 나고 또 뭐 티비에서 나오는 소리 중에 두루룩 막 이런 소리를 했었다, 많이 봤었다. 그러면 그런 소리들이 갑자기 딱 연상이 되면 갑자기 깍! 와 비슷한 소리를 내기 위해서 굉장히 톤 높고 자극적인 소리를 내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아이가 나에 대한 인식에 대한 이 자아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. 그래서 저희가 터치아이에서 계속 말씀드리는 몸놀이가 껴안기는 현재의 물리적으로 존재하는 이 몸을 중심으로 자꾸 접촉하고 소통하고 느끼다 보면 자연스럽게 내 몸에 대한 인식도 건강해지고 내 몸에 대한 인식으로부터 시작해서 훨씬 더 건강한 자아가 형성이 되고 그 자아는 점점 점점 커지면서 생각을 담은 언어들, 그 다음에 내 감정을 표현하는 언어들, 또는 상대방의 말소리를 들을 때도 그 사람의 감정과 욕구와 어떤 내재적인 동기들까지 읽어낼 수 있게끔 그렇게 언어에 대한, 소리에 대한 해석이 훨씬 더 건강해집니다. 그래서 이유에 대해서는 잘 알겠는데, 그러면 갑자기 소리를 지르거나 상황에 맞지 않는 말을 하는 아이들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아이가 엄마랑 손잡고 어딜 가고 있는데 갑자기 소리를 꽥 지른다. 그럼 일단 머리를 살짝 눌러주시면 좋습니다. 머리를 이렇게 눌러주시면, 사실 이 소리를 꽥 지르는 게 얇고 높은 톤으로 소리를 지르면 주변 사람들이 많이 놀라기도 하고 듣기에 매우 불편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머리를 눌러주면 아이가 신체에 머리를 누르면서 소리 내는 위치가 아래로 내려가면서 꽥 지르는 것들이 소리가 좀 더 이렇게 낮고 굵은 소리로 바뀌어지게 되는 부분들이 있고, 또 아이가 어떤 소리가 갑자기 연상돼서 소리 나오는데 신체 접촉을 통해서 주의 환기를 하면 훨씬 더 주의 환기가 잘 되게 됩니다. 그래서 소리 내는 걸 갑자기 혼낸다거나 이거는 혼내고 나무란다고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아니에요. 왜냐면 아이가 이전에 들었던 소리들이 계속 둥둥둥둥 떠다니고 되뇌 있는 거는 어떻게 보면 아이가 원하는 게 아니라 이전의 경험에 의해서 너무 이제 자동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부분들인 거거든요. 그래서 아이가 이전의 것들 말고 현재 시점에서 훨씬 더 적극적이고 훨씬 더 접촉이 있고 훨씬 더 소통이 있는 방향으로 자극을 계속 주시는 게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아이가 소리를 지르는 게 있다 그러면 그 상황에서는 일단 접촉을 통해서 주의 환기를 해주시고, 평상시에 놀아주실 때 아이가 다양한 소리를 본인이 낼 수 있게끔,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의 소리를 적극적으로 들을 수 있게끔 해야 되는데, 그럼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기 목소리가 충분히 달라질 수 있다는 걸 듣는 게 중요해요. 그래서 우리가 이제 껴안기 할 때 울기도 하고 또 몸놀이 할 때 아이들이 막 웃기도 하잖아요. 그때 아이가 뭔가 소리를 낼 때 입술 주변을 만져주셔서 소리가 바뀌는 경험을 해야 되고, 그래서 자기 목소리가 어, 내 목소리가 이렇게 했더니 어, 이렇게 바뀌네, 몸을 이렇게 움직였더니 또 다른 소리가 나네, 나를 중심으로 소리를 더 적극적으로 탐색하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아이가 울 때, 왜 우리 어렸을 때도 그런 기억이 있거든요. 어렸을 때 뭐가 속상해서 울면 그 사촌 오빠가 장난친다고 와서 으앙 울면 막 이렇게 했어요. 그러면 소리가 웃겨서 그냥 울다가 웃고 끝나기도 하고, 또 이제 으앙 울면은 아빠가 와가지고 입속에다가 이렇게 손 집어넣고 <laughs> 그럼 또 그게 웃겨가지고 그렇게 지나갔던 경험이 있는데, 어렸을 때 이런 장난 다 경험도 해보셨고 아이들한테 해보기도 하셨을 거예요. 그래서 아이가 울음소리가 이 주변의 안면 근육이 바뀌면서 소리가 달라지면은 그 소리들을 통해서 내 목소리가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다라는 자신의 목소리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게 됩니다. 더 잘 알아가게 되는 부분들이죠. 그리고 이제 울 때 안아서 등을 토닥토닥토닥 두드리면 역시나 몸통 진동을 통해서 목소리가 달라지게 됩니다. 그리고 아이들 중에 목소리 톤이 너무 높거나 너무 높은 소리를 많이 내는 친구들이라면 배를 좀 꾹꾹 눌러줘서 소리 내는 위치가 이 몸통까지 연결해서 소리를 낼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. 그래서 소리를 지를 때 아이가 소리를 지를 그 즉시에 필요한 솔루션과 그 다음에 일상에서 필요한 솔루션이 크게 두 가지가 다른 거예요. 그래서 소리를 지를 때 신체 접촉을 통해서 주의를 환기시켜주고, 손을 잡고 소리를 지르면 머리를 조금 이렇게 눌러주거나 어깨를 눌러주는 방향으로 하시고, 그러면서 일상에서 소리 내는 방식을 이렇게 넓혀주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기 몸에서 나는 소리들이 내 몸의 움직임을 중심으로 소리가 충분히 다양해질 수 있는 거를 경험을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사람들과 접촉을 하면서 상대방의 말소리를 들으면 이 접촉, 이 피부는 이 말소리뿐만 아니라 상대방의 감정과 의도와 생각을 몸으로 같이 읽어주게 됩니다. 그래서 소리를 단순히 그 소리 자체로만 인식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 이 소리를 왜 했는지, 이 사람은 어떤 감정이기에 이 말을 했고, 이 사람은 지금 이제 몸의 움직임이 어떤 상황에서 이 소리를 했는지, 현재 시점에서 아이가 이 소리에 내 몸으로 느껴지는 이 사람의 감정, 의도, 움직임들을 훨씬 더 이 소리에 많이 연결해서 받아들이게 됩니다. 훨씬 더 적극적인 듣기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 아이들한테 언어 자극을 주실 때 꼭 그냥 말하는 게 아니라 접촉한 상태에서 얘기를 해주시면 아이는 훨씬 더 듣는 정보들이 많아지는 거예요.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? 또 접촉을 하는 거는 몸의 경험을 더 적극적으로 제공하는 거기 때문에 자아가 커집니다. 자아가 커지다 보면 자기가 들은 거, 자기가 소통하면서 말소리를 듣고 소리를 듣고 이해한 부분들이 자아를 중심으로 훨씬 더 잘 연결이 됩니다. 잘 연결이 되면서 상황에 맞지 않는 말이라든지 그 다음에 주변 사람들을 놀래게 하는 갑자기 소리를 지르는 것들이 자연스럽게 천천히 소거가 될 수 있습니다. 아이가 갑자기 소리를 지르고 말이 나오는 것 같은데 뭔가 외계어 같은 상황에 안 맞는 말들이 나오면 또 속상해지실 수 있는데요. 그것에 대한 원리를 잘 이해하시고 이거를 좋은 방향으로 잘 활용하시면 아이의 발화가 훨씬 더 좋은 방향으로 가면서 우리가 원하는 핑퐁 대화가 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을 불편하게 하기보다 다른 사람을 즐겁게 해주고 다른 사람과 소통을 잘 할 수 있는 건강한 언어 발달로 충분히 잘 촉진이 될 수 있으니 오늘부터 꼭 이렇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. 다음에 또 도움되는 영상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